어떤 분야가 최고니? 어떤 분야로 나한테 최고 점을 잘 보고 최고 잘하냐 물어봐. 그 중에 정말 뽑자면, 그래, 좀 통틀어 얘기한다면 난 진짜 소원성취는 하나 잘 들어주는 것 같아. 뭐 소원성취 여러 가지가 있겠지만 예를 든다고 하면 이 애기가 학교를 가야 돼. 근데 정말 원하는 학교가 있어. 물론 안 되는 것도 있어. 뭐 난 정말 우리 신령님이랑 할머니 너무 감사한 거는 안 되는 것도 되게 해주는 건 감사하지만 우리가 학교라는 거는 성적이라는 그 틀이 있잖아. 근데 그 틀 안에서 갈 수 있는 게 정말 하위권 학교면 그래도 중위권까지 난 올려줄 수는 있어. 그건 자신 있어. 뭐 그런 부분도 있고. 근데 그 엄마들도 알아. 근데 돼도 안 되는 거 얘기하는 것도 뻔히 알아. 내 애기 성적이 분명 밑바닥이거든. 분명 지방대도 갈까 말까 갈까 말까 하는 그런 성적들인 애들이 분명히 있거든. 근데 눈이 높아, 이 엄마들이. 원래 엄마들 욕심이 끝도 없잖아. 그래도 그 중위권까지는 좀 올려줄 수 있다라는 거지. 원래 처음 가려고 했던 데보다는 그 밑에 단계 정도까지는 보내줄 수 있다라는 거. 또 연인들이 됐든 부부. 응. 만약에 내가 아내가 대부분 많이들 오잖아. 엄마들이 많이 오잖아. 엄마들은 고민이 딱 두 가지도 있다. 뭐냐면 내가 이 남편이랑 끝내고 싶어. 이제 지긋지긋해. 내 인생 좀 살아보고 싶어. 해가지고 이 남편이랑 끊어지게 하는 거. 끊는 것도 자신은 있어. 그리고 연인이 됐든 부부가 됐든 간에 요즘 저 남편이, 요즘 내 남자친구가 나를 자꾸 멀리하는 것 같아. 날 두고 자꾸 바람피는 것 같아. 붙여줄 수 있어. 나 그것도 자신 있어, 진짜. 그럼 누구나 다 돼요? 하는데 솔직히 얘기하면 그렇게 점을 보러 왔잖아. 나는 점을 보러서 아니면 아니다 얘기해. 안 만났으면 좋겠다. 근데 너네들이 소원이라며. 본인들 오는 사람들 소원이라며. 나 근데 그 소원은 들어줘. 그러고 나서 내 말을 들었을 경우에 더 좋게 해피엔딩으로 끝났겠지만 내 말 안 듣고 그냥 고지고대로 소원만 들어달라고 그러면 분명 그 뒤는 내가 얘기했지만 새드 엔딩이겠지? 그치만 소원은 이뤄줘. 난 소원 들어주는 건 참 그건 진짜 잘하는 것 같아. 그리고 제일 팩트는 이루고자 하는, 만들고자 하는 과정을 정말 잘 만들어주거든, 나는. 그렇게 해서 그 자리까지 만들어놔. 그렇게 이뤄줘, 나는. 뭐 사업이 됐던 또는 내가 승진에 욕심이 있을 거야, 사람들이. 근데 자기는 왜 승진을 못하는지 몰라. 근데 난 점을 보면 알잖아. 아, 얘가 이런 문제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해가지고 이게 안 되는구나. 난 점을 보면 알잖아. 근데 점을 보면 너 이것 때문에 이렇게 이렇게 안 되고 이거 이런 거 없어서 이렇게 안 돼. 해가지고 하나하나 난 만들어줘, 그 애를 다시. 난 그거 진짜 자신 있어.
내가 누군가를 설계해준다면 설계해준다는 거고, 만들어준다 만들어준다. 그 만들어지는 과정 하나는 끝내주기 잘 만들어. 그건 내가 제일 자신 있는 분야기도 해. 이건 좀 뚱딴지 같은 얘기일 수도 있어. 뜬금없이 저 신의 제자의 길을 가야 될까요? 라는 분들도 은근히 많아. 오늘 얘기하는 내용은 궁금해하는 게 많길래 이런 쪽으로 몇 가지 궁금했던 걸 내가 간추려서 얘기하는 거지만, 자기가 신의 제자로 가야 될까요? 진지하게 와서 물어보시는 분들이 있어. 근데 신 아니야. 그 중에 절반은 신이 아니야. 난 그냥 여기서 얘기할게. 나한테 점 보러 와서 얘기를 듣던, 다른 데 가서 점을 보러 가던 얘기 듣던, 그냥 받고 싶은 거면 받고 싶은 거로 솔직하게 얘기를 해. 그렇지 않은 사람들이 은근히 너무 많아. 그리고 뜬금없이 애동제자라서 떠보려고 하는 사람들도 은근히 많다고 내가 앞에서 얘기했었잖아. 그렇게 오다가 호되게 혼나고 가는 분들도 엄청 많거든. 자, 나한테 뭘 잘하냐고 물어본다면 나 혼내는 것도 잘해. 왜? 내 말을 들었을 때, 내가 이렇게 이렇게 가라 했을 때 만들어준 길로 갔었으면 충분히 될 수 있는 부분인데도 자기들 멋대로 갈 거면 나는 그 뒤로는 컨설팅을 안 해주고 싶어져. 그리고 소원을 이뤄주기가 싫어져. 근데 내가 진짜 정말 우리 신령님이랑 할매 너무 고마운 건 뭔 줄 알아? 내 말을 안 듣잖아. 꼭 그게 안 돼. 내 말 잘 듣잖아. 꼭 다 이뤄줘. 다 이뤄주셔. 남들은 막 애동인데 막 안 힘드세요 물어보자. 난 솔직히 할머니가 너무 많이 도와주거든. 우리 할머니랑 신령님 난 너무 많이 도와주거든. 난 이런 쪽으로 제일 자신 있어. 내가 이 사람을 만들어주는 데에 있어서는 난 이걸 난 것 같아. 그 정도로 난 자신 있어. 그러니까 뭐든지 만들고자 하면 찾아와서 한번 물어봤으면 좋겠어. 난 이 부분 정말 자신 있으니까.